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벤츠 CLS 250D 4MATIC 차량입니다. 아주 예쁜 라인을 아주 자랑하는 스포츠 세단이죠. 디젤 모델이라서 연비도 좋고 정말 예쁘게 타실 수 있는 차량 오늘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16년형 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40대 여성분 1인 신조로 잘 타시던 차량, 실내 주차하면서 그 프리미엄 뭐 세차 같은 거 받고 광택 작업 이런 거 꾸준히 받으면서 타왔던 차량이 우리 중고차 매장으로 왔고요. 지금 저렴한 금액으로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2,600만 원대로 당근카에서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라인 좀 한번 보세요. 스포츠카를 뭐 별도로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세단 느낌으로 스포츠 느낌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젤 모델이라서 연비도 좋고 배기량도 높지 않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 자, CLS 250D 4MATIC 4륜구동 모델이죠. 아주 뭐 저는 개인적으로 요 후속으로 나온 풀 체인지 모델인데 저는 그거보다는 사실 이 버전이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CLS는 저는 개인적으로 안 예쁜 것 같습니다. 제 개인 취향이 그렇다는 얘기고요. 자, 옆쪽 모습입니다. 예, 요 모델까지가 저는 뭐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가장 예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정말 예쁘죠? 앞쪽에 깜빡이, 헤드라이트, 자, 벤츠 삼각별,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예, 실내에서 이렇게 보관 주차하면서 여성분께서 아주 살살 탔던 차량으로 제가 이야기를 들었고요. 자, 위쪽 썬루프, 그 다음에 옆쪽 라인, 옆 라인이 뭐 최고입니다. 이 차는. 예, 옆 라인이 가장 예쁘고요. 그 다음에 요 C필러 라인도 쭉쭉 떨어지는 게 아주 뭐 고성능 스포츠카에서만 볼 수 있는 아주 뭐 날렵한 라인이 아주 굉장히 예쁘고요. 이 대로등도 <laughs> 굉장히 아주 뭐 쫙 찢어져 있는 눈같이, 예? 아주 뭐 독수리의 <laughs> 눈매 같은 아주 그런 뭐 날렵한 라인이 있고, CLS 250D 모델입니다. 뒤에도 삼각별이 있고요. 자, 4MATIC 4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아주 멋진 차량 오늘 최저가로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당근카에서 2,650만원에 2,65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뒷자리도 열었고요. 자, 썬팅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아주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쪽에 우드가 깔려 있고요. 예, 도어 마감 재질, 바느질 이런 것들 정말 아주 굉장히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열선 시트 3단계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손잡이 버튼, 예, 이런 캐치 부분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닥 매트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엉덩이 쪽, 허벅지 쪽, 그 다음에 등받이 쪽 전부 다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아주 쾌적하고, 자, 이 차는 4명만 탈 수 있습니다. 가운데 못 탑니다. 뒤에 송풍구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닫으시면 깔끔하죠. 네, 이렇게 아주 정말 깔끔하죠. 내리시면 여기 수납 같은 거 하실 수가 있고, 여기 음료수 놓고 12V 담배 태우시는 분 여기에다가 재떨이 쓰실 수도 있고, 자, 유아용 카시트, 이 스포츠카에 아이도 태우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또 컵홀더 아주 좋고요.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모습이고요. 자, 천정 쪽, 예, 어디 하나 거슬리는 게 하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최상급 자부하는 차량 정말 좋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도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고등, 예, 전동접이, 예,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전동 기능, 메모리 기능, 예, 스위치 버튼, 예, 밑에 트렁크 버튼 다 있고요. 아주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6만 킬로 주행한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풋브레이크, 라이트, 크루즈, 네, 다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68,000km대, 68,000km대 주행하고 있고요. 체크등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디젤 주유만 하시면 됩니다. 이쪽에 패들 들어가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드라이브 넣습니다. 자, 핸들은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예, 그냥 한 E클래스 정도 느낌? 예, E클래스 그 정도의 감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AMG 라인으로 가신다 그러면 핸들이 굉장히 무거워질 텐데, 요거는 편안합니다. 예, 그냥 컴포트하고 좋습니다. 자, 이쪽에 아날로그 시계, 자, 이쪽에 송풍구, 시원하네요. 이쪽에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열선 시트, 에코 버튼, 예, 이런 거 있고요. 아주 벤츠라서 키 홀도 아주 예쁘게 깨끗하게 두 개 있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 아주 예쁘게 딱 마감이 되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열면 이 안쪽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조수석도 전동 메모리 있고요. 이쪽에 설명서 보증서, 예, 여성 1인 신조로 타던 차량입니다. 40대 여성분이 타시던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죠.
자, 앞쪽에 대시보드 쪽, 마감재 굉장히 좋고요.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자, A pillar 쪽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 쪽 모습입니다. 자, CLS 250D 4MATIC 차량 지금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6만 킬로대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 2600만원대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벤츠 CLS 250D 4MATIC 차량이고요. 자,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6만 킬로대에 주행했습니다. 자, 6만 킬로대에 주행한 완전 무사고, 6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연비도 좋고 주행 성능도 좋고 스포츠성도 있고, 예, 이런 차들은 뭐 고속주행 해보면은 정말 재미있게 타실 수 있는, 예, 안정감이 있습니다. 예, 국내산 차량 대비해서 안정성이 느껴지고요. 예, 이렇게 스포츠 드라이빙, 즐거운 fun driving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원래 순정 매트도 이렇게 있습니다. 나중에 또 쓰실 수가 있고요. 자, 바닥에 이렇게, 예, 요 요소수통이죠. 예, 그 다음에 요거 공구 키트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예, 요거는 이제 프레임이 없습니다. 이쪽에. 그죠? 아주 굉장히 스포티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내리시면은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아주 정말 날렵한 스포티한 느낌으로 타실 수 있는 벤츠 CLS 250D 4MATIC 차량. 자, 6만 킬로 주행한 차량 아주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